눈, 코 성형 수술 당일 과정 총정리. 안녕하세요. 리앤리 TV 성형외과 전문의 이정우 원장입니다. 쌍꺼풀 수술과 코 성형 수술은 진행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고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 수술은 수면 마취로 진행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4시간 정도 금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수면 마취를 하지 않고 그냥 부분 마취, 국소 마취만으로 진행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금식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고혈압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은 소량의 물과 함께 약은 똑같이 드셔야 합니다. 평소에 드시는 약이 있으면 수술을 하기 전에 꼭 확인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출혈을 예방하는 전기 소작기라는 기계를 쓰는데요. 이 기계는 몸에 미세한 전류를 흘러보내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금속성 장신구는 반드시 제거해야 됩니다. 그리고 수술 중에 환자분의 상태가 안정적인지 저희가 모니터링을 하게 되는데요. 그 모니터링은 손톱에 기구를 끼워서 산소 포화도를 측정하고 맥박을 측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젤 매니큐어나 아주 두꺼운 매니큐어는 이 산소 포화도 측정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특수 젤 매니큐어를 하신 분들은 반드시 수술 전에 제거를 하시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접수하시고 안내를 받으신 다음에 수술복으로 환복하시고 또 수술 전에 세안을 하시게 됩니다. 그렇게 세안을 하셨으면 사진을 촬영하게 되십니다. 사진을 촬영한 다음에 수술 전에 최종적으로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제가 수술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 수술 후 생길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는 그 과정을 거쳐서 수술 동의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동의서까지 작성하셨으면 수술 전 준비가 끝나는 것이고 수술방으로 가게 됩니다. 수술방에 입장하셔서 수술대에 누우면 혈압을 체크하고 정맥 혈관을 통해서 수액을 연결합니다. 또 수면 마취나 전신 마취를 하는 경우에는 이 정맥 라인을 통해서 약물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수술 준비가 모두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수면은 일반적으로 5분에서 10분 정도 짧게 진행되고 그동안 국소 마취를 다 하여서 통증을 차단한 다음에 점점점 몽롱하게 계시다가 깨시게 됩니다. 각성 상태가 됩니다. 편안하게 본인 스스로 눈 뜨는 모양을 보면서 제가 확인을 하고 눈매교정 같은 것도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수술 중에는 각성 상태로 돌아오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수술이 끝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수술하고 붓고 수면 마취를 하셨기 때문에 약간 몽롱하실 거예요. 붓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아이스팩을 하게 되게 되고요. 편안한 상태로 마취가 다 풀릴 때까지 휴식하게 됩니다. 저희가 수술 후에 주의사항을 설명드리고 옷을 갈아입은 다음에 저희가 드리는 처방전을 받으시고 약국에 가셔서 약을 타셔서 댁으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수술 후에는 한 달 정도는 금연 금주를 해야 된다는 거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죠. 수술 부위가 심장보다 위쪽에 약간 위로 오도록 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장시간 반드시 누워서 주무시거나 고개를 숙이는 행동은 붓기를 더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해 주시는 게 좋고, 또 무의식 중에 눈을 비비거나 엎드려서 자는 습관은 피하셔야 합니다. 이 쌍꺼풀 같은 상처 부위에 짙은 색조 화장은 수술 후 2, 3개월 상처가 안정화된 이후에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가벼운 화장은 한 한 달 이후부터는 가능하시겠습니다. 수술 후 첫 1, 2일은 지혈이나 혈관 수축 효과가 나는 냉찜질을 열심히 하시는 게 좋고, 실밥을 뽑으시는 한 5일까지는 가벼운 냉찜질 정도 하시다가 그 이후에는 온찜질을 하시면 붓기가 빨리 빠지고 빨리 회복되실 수 있습니다. 코성형 수술도 일반적으로 수면 마취를 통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최소 4시간 정도 금식을 하셔야 되고, 전신 마취를 하시는 경우에는 8시간 금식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코 성형 수술도 앞에 오시고 접수하시고 환복하시고 디자인하는 과정은 동일합니다. 근데 수술방에 들어오신 다음에 저희가 하나 더 추가적으로 하는 과정이 있는데, 이 코 수술은 코안 절개를 하기 때문에 코털이 있는 경우에 염증이나 이물질이 유입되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서 코털을 제거하고 수술을 하게 되는데, 집에서 직접 깎고 오실 필요는 없으시고 병원에 오시면 저희가 코털을 제거해 드립니다. 코 수술을 하시게 되면은 부목과 테이핑을 하게 되는데, 이 부목과 테이핑을 하신 채로 옷 갈아입기가 좀 옷이 타이트할 경우 불편하실 수 있고 코가 눌릴 수 있기 때문에 환복이 편한 좀 루즈한 핏의 옷을 입고 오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 수술 전 마지막 기록을 사진 촬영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전면뿐만 아니라 45도, 90도 측면, 그 다음에 코를 이렇게 든 아래에서 위를 찍는 view까지 여러 각도에서 코를 정확하게 기록해 두고요. 다시 한번 저랑 상담실에서 만나서 수술 전 최종 디자인을 코 수술 역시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디자인이 끝난 다음에 수술 중 수술 후의 과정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드리고 동의서를 작성한 다음에 수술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코 수술은 중간에 환자분을 깨서 저희가 확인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수술이 끝날 때까지 편안하게 주무시는 수면 마취를 진행하게 됩니다. 충분히 마취가 깨시고 편안하게 집에 가실 수 있는 상태가 되면은 저희가 수술 후 주의사항을 설명드리고 옷을 갈아입으신 다음에 그러면 처방전을 들고 집으로 가시는 길에 약국에 들리셔서 약을 처방받은 다음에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코 수술 후의 케어는 눈 수술이랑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얼굴을 너무 아래쪽으로 둬서 붓기가 생기는 것을 피해 주시고 상체를 좀 세우신 채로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코는 특히 충격을 조심해야 되는데 코를 만지거나 부딪히는, 코를 자극하는 행동을 철저히 조심해야겠습니다. 또 주무실 때도 얼굴을 한쪽 측면으로만 주무시게 되면 그쪽으로만 붓기가 몰릴 수 있어서 한쪽으로만 주무시거나 엎드려 주무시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붓기를 좀 빨리 빠지게 하기 위해서 베개를 좀 높이 하거나 비스듬히 기울어서 주무시는, 좀 상체를 높이는 자세로 주무시는 것을 최소한 1, 2주 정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코 수술도 마찬가지로 첫 3일에서 5일 정도는 부목 주변으로 냉찜질을 하셔서 냉기가 코 주변으로 전달되어서 붓기가 줄어들게 해주시는 게 좋고, 부목을 제거하는 6일 이후에는 피부나 코 주변이 후끈후끈하거나 부은 느낌이 날 때는 가볍게 냉찜질을 해주시고, 좀 단단하게 뭉쳐져 있는 느낌이 들 때는 온찜질로 풀어주는 관리를 해주시면 좀 더 회복이 빠르고 자연스럽겠습니다. 또 한 달 동안, 최소한 한 달 동안은 코 안을 비비거나 코를 세게 푸는 행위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눈, 코 성형수술 과정을 설명드렸습니다. 더욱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앤리 TV 성형외과 전문의 이정우 원장이었습니다.